안녕하십니까, YK김입니다. 오늘은 소방기술산책 제10보 10번째 발걸음으로서 제목은 소방펌프 이야기 비속도 일부입니다. 부제목으로 비속도의 뜻 그리고 비속도 공식 유도입니다. 1선, 이번에는 펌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비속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소화전 이야기를 제3보에서 9보까지 7회에 걸쳐 하였고, 거기에 펌프가 몇 번 등장하면서 제가 공부하던 시절에 이해가 잘 안 되었던 부분에 대한 궁금증이 되살아났습니다. 시험 공부 시절은 어려운 것은 넘어가고 쉬운 것부터 공부하는 것이 요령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펌프의 비속도 부분은 이해가 잘 안 되어서 막 그냥 지나갔던 부분이었습니다. 아마도 많은 기술인들이 저와 같은 상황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교재의 설명이 사실 너무 구구각각이며 난해하거든요. 이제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유튜브를 시작했고, 그리고 다시 곰곰이 생각해 보았더니 그 의미를 제법 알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의 이야기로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 오류가 있으면 기탄 없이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비속도에 대한 설명을 우리 내 얘기가 아니고 인터넷에서 본 비속도 설명을 이제 몇 개 뽑아봤습니다. 펌프의 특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값으로 펌프의 회전차를 형상과 운전 상태를 닮은 형태로 유지하면서 그것의 크기를 바꾸고 일정 유량에서 양정을 발생시킬 때 그 회전차에 주어져야 할 매분 회전수를 의미한다. 문장이 한 문장이 상당히 길죠. 그런데 이게 뭔 말인가 좀 어렵죠. 또 한 예를, 두 번째 예를 들어보면은 비회전도의 의미, 비교회전도, 비속도죠. 어떤 펌프의 최고 효율점에서 펌프의 성능 상태를 나타내는 방법으로 수치에 의하여 계산된 값이며 양정이 높고, 이건 더욱 어려운 말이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기하학적으로 닮고 크기가 다른 두 개의 풍차에 대하여 풍차에 또 적용하는 것을 비속도라고 한다고 설명해 놓은 부분도 있었고, 또 요거가 좀 많은 참고가 된 부분입니다만, 한 회전차를 형상과 운전 상태를 상사하게 유지하면서 그 크기를 바꾸어 단위 송출량에서 단위 양정을 내게 할 때 그 회전차에 주어져야 할 회전수를 기준이 되는 회전차의 비속도 또는 비교 회전도라고 한다. 상당히 그 설명이 좀 구체적인데, 형상과 운전 상태를 상사하게 유지한다. 운전 상태를 상사하게 유지한다. 이 부분이 이제 좀 단점이 있어요. 이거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 이런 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봤을 책입니다. 이거는 막 소방 공부하는 사람은 거의 100% 읽히는 책이죠. 그 책에서 비속도란 뭐냐고 써놨느냐 옮겨봤습니다. 실제 펌프와 기하학적으로 닮은 펌프를 가상하고 이 가상의 펌프가 토출량 1세제곱미터 per minute, 전양정 1m일 때 펌프 임펠라의 회전수를 비속도라고 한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요 부분과 또 이 네 번째 있는 이 글에서 취사 선택을 해서 제 정의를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 나름대로 정리한 비속도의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4-1 이 부분이 이제 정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펌프 또는 송풍기의 회전차를 기하학적으로 닮은 회전차를 상상 속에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의 펌프 또는 송풍기의 회전차, 임펠라, 펌프 같으면 임펠라라고 부르죠. 그래서 여기 기하학적으로 닮은 회전차, 상사인 회전차라고 이제 쓸 수도 있겠습니다. 회전차를 상상 속에서 이제 그 크기를, 머릿속에서 그 크기를 바꾸어 가지고 그 상상의 회전차가 단위 송출량 1세제곱미터 per minute의 유량과 단위 양정 1m를 내게 할 때에, 1m 양수도를 내게 할 때의 그 회전차의 회전수를 처음 회전차의 비속도 비교회전도라고 한다. 우리 교재의 내용이 거의 한 80% 들어간 것 같네요. 교재가 그래도 정확도가 높았다 평가가 뭐 나름대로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비속도를 이제 설명하는 것이 된데, 이건 정의에 정의가 아니고 정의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비속도는 회전차의 상사성을 논하는 경우에 이용되는 값이다. 비속도가 비슷하면 상사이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다, 이 말이죠. 그리고 상사성이 있는 회전차들 간에는 비속도가 숫자가 유사하게 나올 것이며, 그래서 따라서 이들의 회전차는 형식이 유사하다고 말할 수 있고, 따라서 이 특성 곡선, 성능 곡선 이런 것들이 유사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비속도 결정의 기본 요소는 전양정 H, 토출량 Q, 회전수 N, 이 세 가지다 하는 것은 앞에 내용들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비속도의 공식 유도입니다. 펌프의 상사법칙 중에서 유량과 양정에 대한 공식, 유량의 공식, 양정의 공식, 이게 축동력의 공식은 이제 제외하고 그 두 개를 이렇게 뽑아옵니다. Q는 D의 3승에 비례하고 N의 N에 비례한다. 이것이 이제 유량의 공식이죠. 거기서 D1분의 D2를 이렇게 앞으로 뽑고 나머지를 뒤에 정리한 것이 이것입니다. D1에 D2를 앞으로 보내면은 Q1, Q2는 3분의 1승이 되고, N2, N1은 이게 위치가 바뀌면서 3분의 1승으로 바뀌죠. 그것을 가로 1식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H1분의 H2는 D1, D2의 자승, D1분의 N2의 N1분의 N2의 자승, 이런 이게 양정상사 공식에서 여기서도 D1, D2를 앞으로 내고, N1, N2의 이거가 N2, N1으로 바뀌면서 이제 자승이 같이 떨어지고, H1분의 H2는 그대로 있는데 위치는 그대로인데 여기 루트가 씌워지는 2분의 1승이 되는 걸로 이렇게 변형되어서 이제 가로 2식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보면 D1분의 D2, D1분의 D2, 1식과 2식이 이게 같은 것이죠. 그래서 equal이 성립이 되는 것이니까 D1분의 D2가 소거되도록 이렇게 3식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요 앞에 가고 이 부분이 뒤에 온 상태입니다. 앞에 3식에다가 Q2를 1빵메다 per minute, H2를 1m, N2를 NOS라고 대비합니다. 그러니까 즉 2, 2, 2는 앞에 얘기한 정의에서 얘기한 상상의 회전차입니다. 상상의 회전차 1, 1을 발휘하는 회전차의 회전수가 NOS다 그랬죠. 그래서 앞에 3식에 앞에 Q2를 1로 넣고 N2를 NS로, N2는 NOS로 넣고 이렇게 이제 식이 3식이 이제 변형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이렇게 풀면 되는데, 그래서 이쪽 왼쪽에 NOS를 모아줘요. NOS가 모아서 여기 가고, 요 NOS의 3분의 1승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우측편에는 N1이 여기 있고, 요 N1의 3분의 1승이 밑으로 오고, Q1의 3분의 1승이 여기 오고, H1의 2분의 1승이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가 요 부분을 NOS 나누기 NOS의 3분의 1승은 NOS의 3분의 2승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고, N1 나누기 N1의 3분의 1승은 N1의 3분의 2승으로 정리가 되어서 결국은 이렇게 단순화되죠. 그래서 NS를 만들려면은 양변에 2분의 3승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에 NS의 2분의 3승, 요것도 2분의 3승, 2분의 3승, 2분의 3승 하게 되면은 요거는 1이 되죠. 요거는 뭐가 됩니까? N가 되죠. 3분의 2 곱하기 2분의 3은 1이죠. 그래서 N가 되고, 여기에 N가 되는데 N1이 되는데 1을 여기서는 띄습니다. 여기서는 표시를 안 했습니다. Q1은 3분의 1에 2분의 3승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요 3, 3이 없어서 2분의 1승으로 되죠. 그 다음에 H는 2분의 1승에 2분의 3승을 하면은 요거는 4분의 3승이 되지요. 그래서 결국은 요게 비속도의 이제 공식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6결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짧지만 이상의 내용은 그래도 상당히 고생을 해서 숙고를 해서 만든 것이랍니다. 앞으로 제 7, 8, 9번은 좀 지루했던 것도 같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좀 더 또 생각해서 한번 다음 시간에는 펌프 설계에 이렇게 써먹으면 되는 거구나 하는 식으로 한번 예제를 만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가 기대되시면 구독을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